유튜브 자이언트 스피릿 쓰리 인사이트 이달의 기자. 지금처럼 아이돌이 많지 않던 이천 년대 초반 우리들은 상큼발랄한 통통 튀는 곡 대신 감수성을 자극하는 아련한 노래들을 자주 들었다. 일부 곡들은 명곡으로 치켜세워질 만큼 지금의 십 대들에게도 사랑받으며 노래방에서 종종 회자되곤 한다. 과거 싸이월드를 이용했던 이들이라면 친구들의 배경음악으로 여기저기 흘러나왔던 추억의 명곡들이 있을 것이다. 가수들 이름만 들어도 과거 추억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리는 추억의 노래들을 소개한다. 우리는 다음 노래들을 구입하기 위해 도토리 다섯 알을 선뜻 현질했었다. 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Y 유튜브 민 에이엔 이십삼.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데뷔한 프리스타일은 달달한 멜로디와 감각적인 가사로 이루어진 노래 Y로 당시 학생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형제 사이이기도 한 민호와 지호는 서로 작곡과 작사를 분담해 노래를 발표했으며 프리스타일 랩으로 마니아 팬을 형성하기도 했다. 이. 박효신 눈의 꽃 유튜브 스즈텐. 봄이 오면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 떠오르는 것처럼 한때 겨울이 오면 어느샌가 음악 플레이리스트에 꼭 채워졌던 겨울 노래가 있었다. 제장 박효신이 부른 눈의